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곡은 숨어우는 바람소리입니다. 노래 제목 참 아름답고요. 물론 가사도 마찬가지죠. 또 선율 역시 우리가 기타를 치면서 부르기 참 좋은 아름다운 곡이 아닐 수가 없죠. 제가 집필한 책 통기타 포크송 삼 권 오십칠 페이지에 수록을 했습니다. 어, 저는 이 전주와 간주 부분을 전부 솔로로 할 수 있게 편곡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어, 그리고 곡 중간중간에 추임새가 적당히 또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제 영상 보는 분 중에서 교재를 갖고 계시지만 간주가 독주로 편곡이 안 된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정지 화면을 통해서 그대로 좀 옮겨서 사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원을 사용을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대밭이 보이는 동나무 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울 때 힘이 나는 창가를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이 지고 있는데 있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한시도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바람 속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네, 자, 그러면 전주 부분에 대한 설명부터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마디를 보시게 되면은요, 처음에 이제 육 번 선의 베이스 솔을 퉁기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겠죠. 이 솔은 네 박자를 흘러야 되기 때문에, 그죠? 떼지 않고 나머지 손들을 이제 누르고 떼고 해야 되겠죠. 자, 쿵 퉁기고 난 다음에 바로 이 번 선의 시. 자, 그 다음에 이 번 줄에 도 하나만 눌러주시고 도와 솔, 레 이 번, 삼 번, 사 번 줄을 동시에, 그죠? 빠른 아르페지오로. 네, 따라랑. 네, 그리고 도를 떼고 시. 그 다음에 삼 번 선의 라, 개방 솔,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파샵. 그리고 이제 마지막 솔이 남아있죠. 이때 이제 이 솔을 조금 미리 떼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B 마이너로 진동 진행하기 위해서이죠. 그러나 이 솔을 너무 빨리 떼버리게 되면 베이스가 이제 한 마디를 거의 채우지 못하게 되면 음이 좀 이렇게 허전하죠. 그래서 오른 왼손 움직이기 약간은 조금 이렇게 불편할지 모르지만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네, 두 번째 마디 B 마이너지만 B 마이너를 한꺼번에 다 눌러도 되겠습니다만 이제 필요한 음만 순서적으로 짚어나가도 되겠죠. 그렇다면 멜로디의 레 이 번 선의 삼 플랫과 오 번 선의 이 플랫을 우선적으로 눌러주시고, 그죠? 네, 굳이 이렇게 바레를 안 해도 되죠. 두 개만 누르고 퉁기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유지한 채로요. 떼지 마시고 어, 나오는 음은 이제 사 번 선의 사 플랫 파 샵이 되죠. 하나 누르고요. 또 새끼손가락이 삼 번 선의 사 플랫의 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완성해 나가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레는 눌러져 있으니까 한번 더 퉁기시고요. 그리고 일 번 줄의 파는 이때 이제 이 손가락을 이렇게 내리면 파를 일 번 줄에, 그죠? 누를 수 있게 되죠. 이렇게 해서 소리를 내어주면 되는 것이죠. 이때 자칫 이 오 번 선의 베이스가 음이 이거 누른다고, 그죠? 이렇게 음이 죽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마치 아치 모양으로 약간 활처럼 휘어 있지만 이제 오 번 선의 C는 여기서 눌러져 있죠. 그리고 일 번 선은 이쪽에서 눌러져 있겠죠. 이렇게 휘어 있으면 오히려 소리가 더 양쪽을 쉽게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펴지 않아도, 그죠? 네, 이대로 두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것은 음, 바레를 굳이 전부를 쭉 다 펴서 전체 소리가 다 잘 나게 하는 건 기본이지만 때로는 이렇게 맨 끝쪽의 음들만 일 번 선과 오 번 선 혹은 일 번 선과 육 번 선만 아치를 만들어 가지고요. 중간은 전부 다 비어 있겠지만 그렇게 해서 중간의 줄들은 나머지 손이 누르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누르고 있기 때문에 이 음과 이 음, 일 번 줄과 오 번 줄만 이렇게 해서 소리를 낼 수 있으면 하나의 또 기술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두 마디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마디로 가게 되면요. 도 하나만 먼저 누르면 되겠네요. 오 번 선. 그리고 일 번 선 개방이니까, 그죠? 그리고 삼 번 선 개방. 그리고 이제 이 번 줄에 도가 나오죠. 그리고 일 번 선, 선, 미, 그리고 삼 번 줄 솔. 네. 여기까지 이 도 베이스는 안 떼는 게 좋겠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 십육 번 음표 네 개, 라, 솔, 파, 솔, 이때는 이제 다 떼고 하면 되겠죠. 라, 그리고 당겨서 pulling off로 솔, 그죠? 라, 솔. 그리고 새끼손가락이나 혹은 삼 번 손도 괜찮겠습니다. 파샵, 사 번 선에 사 플랫, 그리고 삼 번 선 개방. 그리고 이제 넘어가면 두 번째 마디와 흡사합니다. 거의. 그죠? 방법은 똑같죠. 아까처럼 두 음을 먼저 눌러주시고 또 내려주시고, 예, 완전 똑같죠. 그죠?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다 떼면서 라로 들어가겠습니다. 라. 그, 개방 시. 자, 다섯 번째 마디죠. 레, 오 번 선 개방과 동시에, 그리고 도, 도, 시, 그 다음에 A 마이너 폼을 짚으면서, 그리고 개방 미, 그리고 솔의 번호가 아마 사 번호로 적혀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운지를 잘 못 적었네요. 이 번호로 바꾸면 좋겠습니다. 이 번으로. 연결해 보면요. 그리고 이제 B 마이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까하고는 이제 그 상황은 바뀌었죠. 일 번 선과 오 번 선이 동시에 울려야 하니까 이거는 좀 아치를 물론 만들어도 되긴 합니다만 혹시 위험할지 모르니까, 그죠? 원래 하던 대로 쭉 펴서 다 짚어줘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완성해 가겠습니다. 순서대로 보면 발에 먼저 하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시를 누를 때 이때 이 사 번 선의 삼 플랫에 있는 파샵 같이 눌러주는 것이 오히려 더 낫겠죠. 미리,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 번은 따라 들어오면 되겠고요. 아니면 뭐 B 마이너 정도는 뭐 내가 한 번에 다 짚을 수 있다. 다 짚어도 무방하겠죠. 빵. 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마디 역시 도 하나 먼저 눌러주시고, 역시 마디 끝까지 음이 이제 지속이 되어야 하니까 안 떼야 되겠죠. 그리고 이 번 선에 도를 누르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줄을 빠른 아르페지오로, 예, 그냥 따라랑 하고 펼치면서, 그죠? 그리고 레, 레, 도, 도, 시, 예, 여기까지 이 도는 눌러져 있어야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보면요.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 마디죠. 자, 라 하나만 눌러주고요. D 코드를 다 짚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하나씩 역시 완성해 나가도 되겠습니다. 자, 라와 베이스 레를 동시에, 그죠? 두 줄을. 그리고 이제 떼지 마시고요. 이 번 선 삼 플랫의 레, 일 번 선의 파샵의 이 플랫, 이렇게 해서 D가 완성이 되겠죠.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솔 누르면서 퉁기고 라까지 미끄러지겠죠. 네, 끌고 가는 슬라이딩의 소리, 글리산도로 소리를 내주고죠. 이렇게 끌고 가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전주가 이제 맞춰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제가 조금 느린 속도로 한번 쭉 연결해 보겠습니다. 갈대밭 이렇게 진행하겠죠. 네, 쭉 이렇게 진행을 이제 하면 이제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간주 부분이 남아 있는데요. 이 간주 부분은 전주와 완전히 다르죠. 대부분 어떤 곡들은 전주를 똑같이 간주로 쓰는데요. 이 숨어우는 바람 소리는 간주가 다시 또 창작이 되어 있죠. 참 아름다운 중간 선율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간주의 솔로 부분과 곡 중간에 나오는 추임새를 묶어서 계속 강의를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주 부분의 솔로 설명에 대해서 어, 마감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